제84강 일곱 최상영 집단. 일곱 최상영 집단은 일곱 부문으로 나누어진 대우주 행정의 보편적 조정 감독자들입니다. 모두가 무한영의 기능적 가족으로 분류되지만 아래의 세 집단은 파라다이스 삼위일체 기원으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일곱 주 영들, 둘째, 일곱 최상 집행자, 셋째, 반영 영들. 나머지 네 집단은 무한영과 그의 창조적 지위의 동료들이 창조 행위로 존재하게 됩니다. 넷째가 반영 영상 보조자, 다섯째, 일곱 회로 영, 여섯째, 지역우주 창조영, 일곱째, 보조 마음 영. 이 일곱 계층은 유보사에서 일곱 최상영 집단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의 활동 영역은 영원한 섬 주변의 일곱 주영들의 개인적 현존으로부터 무한영의 일곱 파라다이스 위성과 하보나 회로, 초우주 정부들, 그리고 지역우주의 행정과 감독을 포함하며 심지어 시간과 공간 세계 위의 진화적 마음의 영역에 부여된 보조영의 낮은 봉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일곱 주영들은 방대한 행정 영역의 주종 감독자들입니다. 조직된 물리적 힘, 마음 에너지, 그리고 비인격적 영사역의 행정적 통제에 관련된 문제들에 있어서는 그들은 개인적으로 그리고 직접적으로 행동하며 다른 문제들에 있어서는 그들은 그들의 여러 방면의 동료들을 통해서 활동합니다. 집행적 성격, 관리, 통제, 조절, 그리고 행정적 결정 등에 있어서는 일곱 최상 집행자의 모습으로 행동합니다. 중앙우주에서 주영들은 하보나 회로의 일곱 영들을 통해서 기능합니다. 일곱 초우주 본부에서는 그들은 반영 영들의 경로와 그들이 반영 영상 보조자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교통하는 옛적부터 늘 계신 이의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일곱 주영들은 옛적부터 계신 이의 아래의 우주행정부와는 직접 그리고 개인적으로 접촉하지 않습니다. 지역우주는 초우주의 한 부분으로서 오르본톤의 주영에 의해서 관리되지만 네바돈의 원주 존재와 관련해서 그의 기능은 즉시 정지되고 대신에 지역우주의 본부인 셀빙턴에 거하는 창조 어머니 영에 의해서 개인적으로 수행됩니다.